파커와 체스터가 운영하는 라이프 오브 럭셔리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채널에 수상한 이메일 제보가 하나 들어오죠. 이메일을 보낸 사람은 아들이 하나 있는 오십삼 세의 캔더스라는 어머니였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에는 아들에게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적혀 있었죠. 아들의 성장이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이 계속 자라나 옷이 거의 맞지 않게 되었고 머리카락을 병적으로 계속 뽑고 있으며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영상 하나가 첨부되어 왔는데 동영상 속에는 쉽게 믿기 힘든 영상이 들어있었습니다.
Tommy, I brought you your dinner. Do you want it, sweetie?
머리카락은 거의 다 빠져 있었고 피부 또한 사람의 피부 같지 않아 확실히 비정상적으로 보였죠. 마치 괴담 속의 슬랜더맨 같았습니다. 하여 파커와 체스터는 제보를 해준 캔더스의 집을 방문해보기로 하죠. 그리고 도착한 집은 겉에서 보기에도 무언가 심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Something seems really wrong here, dude. The windows are all dark.
모든 창문이 가려져 있었던 것이죠. 그래도 다행히 도착한 집에 제보를 보낸 캔더스가 있었습니다. 아들인 토미를 보기 전에 파커와 체스터는 토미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지 또 토미에게 일어나는 이상현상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기 위해 캔더스와 인터뷰를 먼저 하게 되죠.
Uh, can you give us more details about what's going on with your son?
After Michael passed,
Michael was your husband?
Tommy ran into the woods. He was gone for about three days. I almost called the police. But eventually one night, he came back into his room through his window.
The window? Why didn't he come through the front door?
I don't know.
아버지인 마이클이 죽고 갑자기 숲으로 들어간 토미가 삼 일 동안 연락이 끊겼다가 창문으로 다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온 토미가 자신의 머리를 뽑는 등 점점 이상해져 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파커는 혹시 이런 증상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충격 또는 슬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냐는 질문을 합니다.
Well, you mentioned that his father passed away. Are you sure this isn't like something grieving?
No, this isn't grieving. It's physical too.
What do you mean by that?
It's as though his bones, they don't fit into his skin anymore.
어머니인 캔더스의 말만으로는 토미의 상태를 추정하긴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토미의 방으로 간 파커와 체스터는 캔더스가 말한 마치 아들의 뼈와 몸이 맞지 않는다는 표현이 무엇인지 알게 되죠.
Tommy? Uh, I'm gonna open the door.
토미의 방문을 열게 된 파커는 없는 머리를 빗질하고 있는 섬뜩한 뒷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파커는 침착하게 대화를 시도하죠.
Uh, my name is Parker. I'm friends with your mom. Um, she invited me here to talk to you to make sure you're okay.
그러나 토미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빗질을 하며 노래를 흥얼거리기 시작합니다.
Are you feeling all right? Your mom's uh, been worried about the way you've been acting.
갑자기 빗을 떨어뜨려버리는 토미의 행동에 놀랄만도 하지만 파커는 대화를 해보기 위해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있게 뒤를 돌아봐 줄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Tommy? You could turn around so we could talk face to face.
토미가 목을 백팔십 도 꺾어 대답을 하자 예상치 못한 토미의 기괴한 행동에 겁을 먹은 파커와 체스터는 급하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문을 닫으려 하죠. 그때 토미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어나는 모습에 겁을 먹은 파커와 체스터는 급하게 자리를 뜨고 정말 사람 같지 않은 토미의 모습에 경악을 하게 되죠. 하여 토미와 대화 대신 집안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해 토미의 행동을 녹화하여 보기로 합니다.
So Tommy just went to the bathroom. Let's go.
때마침 토미가 화장실에 들어가 방을 비웠고 파커와 체스터는 조심스럽게 토미의 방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체스터가 토미의 방에서 수상한 그릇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Yo, what's this? Dude, there's like some sort of like meat or something here.
Dude, don't don't mess with that.
방 안에 있는 수상한 고기는 체스터가 만지려 하자 갑자기 움직임을 보였고 놀란 마음에 체스터는 파커에게 말해보려고 하지만 파커는 언제 토미가 돌아올지 모르니 카메라를 다 설치했다며 빨리 나가자고 합니다. 그렇게 수상한 고기는 의문만을 남기게 되죠. 마지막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캔더스의 방에도 카메라를 설치 후 파커와 체스터는 이 층의 빈 방에서 잠을 청합니다. 그리고 녹화된 카메라에는 충격적인 토미의 모습이 담겨 있었죠. 자정이 지났을 때 토미는 깨어나 있었습니다. 침대에 걸터 앉아 좌우로 몸을 천천히 흔들고 있었죠. 그리고 충격적인 이상현상은 영영 시 오십이 분에 찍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토미가 괴성을 지르기 시작하더니 팔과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을 한 것이었죠. 그렇게 길게 자라난 팔로 토미는 체스터가 발견한 수상한 고기를 먹었고 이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길게 자라난 팔로 사족보행을 하며 자신의 방을 나서고 있었죠. 그리고 토미가 자신의 방을 나와 모습이 잡힌 곳은 어머니 캔더스가 자고 있는 방문 앞에 카메라였습니다. 토미는 살며시 캔더스의 방으로 들어가고 있었죠. 한동안 캔더스의 옆에서 괴성을 내던 토미는 이내 캔더스에게 다가가 길고 얇은 혀를 입에서 내놓습니다. 그 후 찍힌 영상은 토미의 혀가 어머니인 캔더스에게 꽂히는 영상이었죠. 캔더스는 토미의 혀가 꽂히자마자 마치 몸이 경직이 된 듯 눈이 떠지고 입을 벌린 채 굳어버렸습니다. 의식은 없는 것 같았죠. 그리고 혀를 어머니에게 꽂은 토미는 무언가를 어머니에게서 빨아먹고 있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난 후 토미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죠. 그러나 캔더스는 토미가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음에도 경직이 된 채로 그대로 굳어 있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 파커와 체스터가 기상을 합니다. 일단 파커와 체스터는 밤새 카메라에 녹화된 영상을 캔더스와 함께 보기 위해 캔더스의 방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노크를 하고 캔더스를 불러도 방 안에는 인기척이 없었죠. 방문을 열고 들어간 캔더스의 방에는 캔더스가 등에 검은 액체를 묻힌 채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등에는 상처 같은 게 보였고 캔더스의 상태가 매우 안 좋아 보였죠. 그러나 다행히도 캔더스는 두 발로 설 수 없을 만큼 몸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정신을 차렸습니다. 하여 파커와 체스터는 캔더스가 어느 정도 기력을 회복하기 기다린 다음 휠체어에 태우고 밤에 녹화된 영상을 같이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녹화된 영상을 본 캔더스는 충격에 빠지고 말죠. 파커와 체스터도 영상을 보며 심각성을 느꼈고 당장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인 캔더스는 이런 충격적인 영상을 보면서도 아들을 신고할 수 없다며 강력하게 반대했죠. 하여 파커와 체스터는 일단 하룻밤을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그날 밤 캔더스의 방 안에 의자를 세워 문을 못 열게 막아놓고 다시 잠자리에 들죠. 그리고 자정이 지났을 때 토미는 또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될 때까지 토미는 방 안을 어슬렁거리며 이상한 괴성을 내고 있었죠. 그리고 토미가 카메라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 후 토미의 방에 있던 카메라가 꺼지죠. 한 시간이 지난 세 시경 토미가 캔더스의 방문 앞에 등장합니다. 방 안에는 캔더스가 자고 있었고 자기 전 준비해둔 의자도 잘 고정이 되어 있었죠. 그런데 토미가 갑자기 머리로 방문을 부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일어난 소란에 파커와 체스터도 깨게 되고 황급히 카메라를 들고 캔더스에게 달려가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캔더스의 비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커와 체스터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 토미가 캔더스를 끌고 옆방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급해진 파커와 체스터는 빠르게 뒤쫓아 그 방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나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창문으로 토미가 캔더스를 데리고 도주한 후였습니다. 그렇게 영상은 끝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파커와 체스터는 이 일련의 상황을 캔더스의 여동생에게 페이스북을 통해 메시지를 보내게 되는데 캔더스의 여동생에게 충격적인 답변을 받게 됩니다. 캔더스는 여동생인 자신에게 토미가 일 년 전에 죽었다고 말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토미 행세를 한 이 괴생명체는 무엇이었을까요? 라이프오브럭셔리 채널은 공포를 주제로 재미와 흥미를 목적으로 영상을 만드는 채널로, 다시 말하자면 이 영상은 실제가 아닙니다. 전적으로 픽션을 말하는 넷상에서 파생되는 도시전설인 크리피파스타와 비슷한 맥락의 영상이죠. 하여 이 영상에는 이 영상이 실제가 아님을 알려주는 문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가 아님을 알더라도 이런 기괴함은 은근한 공포를 주어 해외에서는 많은 유튜버가 리액션 영상을 찍고 있죠. 영어가 되고 공포물을 좋아한다면 재밌게 볼 수 있는 채널 중 하나입니다.